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큰 박수로 입장해 주세요. 자, 우리 우진이 가족 입장. 앞으로 와주시겠고요. 자, 여기 앞으로 와주시고 우리 엄마는 앞으로 와주시고요. 자, 먼저 인사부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진이네 가족 앞을 바라봐 주시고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께 고개 숙여 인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우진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진아! 우리 우진이의 돌잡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힌트 좀 해줄게요. 자, 바로 우리 과연 우리 우진이는 우리 엄마 아빠가 바라는 우리 삼수씨의 카드를 잡냐? 아니면은 자, 청진기를 잡았습니다. 자, 청진기 하나, 청진기 둘, 청진기 셋. 우리 우진이는 청진기를 잡았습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우리 우진이가 우리 아까 처음에 우리 엄마가 원했던 청진기를 잡았는데 엄마 만족하시나요?